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내 목소리로 AI voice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인 Deep SVC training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해요. 제가 이거를 이제 코딩애플이라는 또 되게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주시는 유튜버 분의 영상을 보고 아, 이거 한번 얘기 나눠보면은 재밌겠다 싶어서 가져왔고요. 먼저 Deep SVC랑 그 현재 그 이미지 생성 모델인 diffusion model을 활용해서 AI 음성 voice를 생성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영상 하나 공유를 드릴게요. 이거 소리가 들리는지
잘 들려요.
소리 들리실까요?
잘 들립니다.
네네.
널 만났지. 그래서 더 시작이 두려웠는지 몰라.
이런 거를 이거 자체가 지금 어떤 뭐 주르르라고 하는 뭐 streamer의 데이터를 학습해서 만든 AI voice로 노래를 만든 영상인데요.
하지만
예, 실제로 들어보시면은 기존 TTS와 다르게 조금 더 뭐 마지막에 끝 음이 떨린 바이브레이션이 들어간다든지 뭐 호흡이 느껴진다든지 이런 점에서 좀 더 자연스럽고 더 높은 풍부한 음역대를 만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것.
네, 뭐 한 이쯤 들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그 기존의 방식보다 발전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드냐 하면은 지금 기존의 뭐 미드저니나 저희 Stable Diffusion과 같은 diffusion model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음파라는 것 또한 파동이 이미지로 보일 수가 있는데 이것 또한 이미지라는 것에서 착안을 해서 diffusion model에 음파의 이미지를 집어넣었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를 실험했더니 실제 그 기존의 그 GAN이라고 하는 그 모델을 사용했을 때보다 훨씬 효율도 좋고 효과도 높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존보다 더 자연스럽고 넓은 음역대까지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유튜버 같은 경우는 30분 분량의 음성 데이터만을 활용을 해서 그 실제로 제작을 했는데 이 영상에 활용을 했는데
유튜브 세계에 살다 실은 이제 free 카드도 끊김없이 쓸 수 있고요. 진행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샘플을 들어보도록 합시다.
기분이 째져. 에이 who's bad.
재미 what I got to do.
자판기 미먼지 덕지덕지 붙은 동전.
사탕기 미먼지 덕지덕지 붙은 동전까지 털털 여기까지 와주어 추노밤 니네 속약이 트로노지가.
야, 내가 만든 쿠키.
야, 내가 만든 쿠키.
지금 들으신 것처럼 그 단지 30분 분량의 음성 데이터만으로 학습을 했음에도 그래도 꽤 그럴싸한 수준의 AI voice를 만들 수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생각해 볼 점은 제가 들었던 이걸 보고 들었던 생각으로는 먼저 첫 번째는 이런 성우나 더빙 업계에서 굉장히 좀 지각 변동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성 또한 앞으로 초상권이나 여러 가지 재산권으로서 보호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또 보이스피싱 등 이런 악용 우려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를 가져온 거는 좀 흥미롭고 재밌는 사례이기도 했고, 실제 AI가 저희 생활에서 어떤 분야에서 뭐 생각지도 못했던 분야에서 좀 변화나 발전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다의 한 케이스로서 가져왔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유튜브 링크 들어가시면은 이 하단에
유튜브 세계에 살다 보면 여러 심연의 영상.
여기 학습용 Colab이랑 결과 출력용 Colab도 나와 있으니까요. 이거 통해서 직접 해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은 첫 번째 주제는 이 정도였고요. 같이 뭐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 이런 거 좀 얘기 나눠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네, 되게, 되게 신기하네요. 예, 사람들 깜짝 놀랐습니다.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신 분들 있을까요?
제가 채팅을 못 보고 있었는데 반응이 되게 좋으시네요.
예, 저도 사실 완전 고음불가인데 제 목소리가 꼭 만들어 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게 약간 아직까지는 한계가 있는 점이,
유튜브 세계에 살다 보면 여러 심연의.
네, 아직까지 한계가 있는 점이, 네네, 그 유튜브 설명란에 있는 코드 가지고 실제로 구현 가능하시고요. 직접 녹음하신 파일 30분에서 1시간 정도 분량 가지고 거기서 학습시키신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되시고요. 이게 약간 아직 한계가 있는 부분은 그 기존의 음성 데이터에다가 그 제가 학습시킨 보이스를 입히는 방식이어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성우가 내가 원하는 콘텐츠를 생성을 하고 그거를 학습시킨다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용은 제가 봤을 비용은 따로 별도로 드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저도 따로 실습을 해보진 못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예, Colab에서 그 오픈소스 기반이어서 비용이 따로 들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네, 다른 분은 혹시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실까요? 너무, 너무 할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긴 하네요. 네.
네, 녹음된 목소리는 한 명의 목소리를 뭐 좀 많은 분량으로 해서 학습시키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뭐 여러 목소리를 또 별도로 녹음을 하셔서 별도로 학습을 시키시면은 여러 가지 AI voice를 만드실 수 있겠죠? 네, 챗 GPT AIP를 사용하는 케이스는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그 현재 미드저니나 Stable Diffusion처럼 기존에 저희가 뭐 여러 가지 AI 이미지를 생성하는 모델을 활용한 케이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 아래에 생각해볼 점을 작성해 주셨는데 악용 가능성이 상당히 좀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그러면은 이게 실제로 이제 가상으로 만들어낸 목소리와 실제 인간의 목소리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재 있나요?
지금까지는 아마 뭐 구체적으로 전문적으로 들어가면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이게 학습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제 생각에는 좀 자연스러운 목소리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래서 뭐 그런 거를 방지하고 또 분별해내는 것 또한 하나의 또 중요한 포인트로, 중요한 비즈니스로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은 드네요.
제가 이전에 이제 이전 사업 아이템 이거랑 좀 비슷했는데, 우리가 소리가 뭐 예를 들어서 큰 소리가 꽝 나고 뒤에 작은 소리가 뿅 나면은 뒤에 소리 거의 안 들리거든요.
네.
네네.
그런 이제 그 소리를 이제 주관적으로 받아들이는 그 특징을 이용해서 거꾸로 어떤 표식 같은 걸 소리 안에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이제 이런 그 모델에서 만드는 소리들은 그런 식으로 이제 워터마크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워터마크를 찍어가지고 그걸 방지한다고 하는데,
음,
오.
그렇게 안 했을 때 뭐 할 수 있는 게 많으면 항상 이제 그런 해적질을 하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 항상 생기니까 뭐 그게 완전히 그런 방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지는 않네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당장 제 삶 속에 활용한다면은 내비게이션 목소리를 제가 원하는 성우 목소리로 바꾸고 싶어요. 지금 네이버 지도에서 유인나 목소리를 지원해서 저는 <laughs> 네이버 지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요즘 유튜브에 되게 핫한 아나운서가 있어요. 그분 목소리를 활용하고 싶네요. 이걸 사용해서. <laughs>
음. 오, 좋네요.
그쵸. 이제 녹음 기능 이제 자동으로 켜져 있는 경우에는 학습할 수 있는 데이터들이 계속 쌓이는 거다 보니 좀 보이스피싱의 위험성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쪽으로 악용될 우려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진짜 카페에서 그냥 옆에 있는 사람 목소리 녹음해가지고 쓸 수도 있겠다.
네,
어,
네.
와.
그리고 뭐 제가 들었던 생각은 이런 음성 데이터를 이제 번들로 판매하는 플랫폼이 생기지 않을까. 이제 음성에 대한 재산권이죠. 재산권과 이 학습할 수 있는 데이터를 번들로 판매를 해서 내가 만드는 애니메이션이나 영상이나 뭐 영화나 이런데 그 사람의 음성을 집어넣어서 더빙을 한다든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플랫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이 AI 글과 관련해서도 글을 워낙에 많이 생성을 하다 보니까 AI가 쓰는 글을 잡는 AI가 역으로 생겼잖아요.
음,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급성장하고 있는 모든 분야에서 그것이 인위적으로 만든 것인지를 캐치하는 산업이 굉장히 크게 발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전 방금 다뤄주신 이 목소리와 관련된 부분도 이게 실제로 조작을 한 건지 아니면 실제 사람의 목소리인지를 알아내는 것이 필요하고요. 딥페이크 같은 경우도 현재 그걸 잡고 있는 분야가 늘고 있다고 알고 있어서 공통적으로 풀어야 할 과제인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근데 저는 약간 MP3로 음악 복사가 시작된 것처럼 그냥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아요.
동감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픈소스 모델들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게 뭐 워터마크고 뭐 아무리 그걸 잡아낸다고 해도 안 잡아내게 만들 수 있는 기술이 너무 쉽게 퍼져 있어서
아,
음.
대혼란의 시대가 될 것 같아요.